이제 못 쓰죠. Frozen Orb는 못 쓰고 Lightning하고 Fireball만 쓸 수 있는데 Fireball이 레벨이 엄청 올라갔습니다. 8레벨. 다 녹여버리겠구만 이제. 얘 확대해달라고요? 야, 그만 좀 죽여라. 용병이 너무 세가지고 다 죽여버리는데.
I need mana.
얘네 뭐야? 얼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? 아, 맞네, 그거네. 오크네, 오크. 오크인데 배가 내장이 막 다 터졌어요. 옛날 그래픽은 뭐 알아볼 수가 없죠. 지금은 이렇게 생생하게 얘네들 옛날에 요랬는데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보이시죠? 우와, 잘 사운드. 무한 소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귀엽다 그래서 취향. 근데 생긴 게 얼굴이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게 옛날, 지금은 이렇게 변했습니다. 얼굴 되게 귀엽게 생겼네. 티노브하고 머리에 뚜껑 초록색 샤코, 그리고 어두운 남색 그 갑옷, 교복이죠, 교복. 저는 그렇게는 생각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보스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거면 충분하겠죠? Mana potion보다 HP 포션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? 가볼게요. Potion 하나 먹고 static을 장전하고 먼저 가서 제가 먼저 대야 됩니다. 아니야, 나 때려. 아니야, 걔 아니야. 에헤이.
이걸 쓰고 멀리 가서 fireball을 날리면 죽었네요.
Good day.
돈이 없다. 이럴 수가. 혼자 가면 잡아지나 이거? 그죠. 디아블로 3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쫄깃함이 있긴 합니다. 아침에 우유님 안녕하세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걸로 될 듯? 한번 가보죠. 잡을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
Impossible.
기관사님 안녕하세요. 추천 감사합니다. 자, 들어가서 fireball. 원래 이렇게 생겼었죠. 원래 이렇게 생겼었는데 바뀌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아주 매끄럽죠? 잘 빠졌어, 곰뱅이. Fireball, fireball. 두 방이면 죽겠다. Fireball. 안 죽네요. 두 방 더. 죽어라. 죽어라. 오케이. 원래 이렇던 그래픽에서 이렇게 바뀌었죠. 요거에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크딜님, 오늘 크딜님 덕분에 remaster 잘 보고 갑니다. 항상 디아3 영상으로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. 저녁 드시고 디아3 방송 준비하셔요. 오, 감사합니다. 빛 그리고 소금님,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포탈 미리 켜놔요. 진짜네? 포탈 안 켜고 있었네요, 저. <laughs> 제정신이야? 밖에 놔두지 않았나요, 제가? 밖에 포탈 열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. Plate 나왔고. <clears throat> Ring, orb, lightning 2개,
Impossible.
Hunter bow, 동전사 방패 비쌀 것 같은데 일단은 챙겨보고, Hunter bow 하나 더. 원 안으로 들어가고, 짠. 오, 킬마나 마나. <clears throat> 이거는 multi-shot 쓸 때 쓰면 좋겠다, 그죠? Multi-shot. 근데 딜이 좀 약하기는 한데 9레벨 때 사용 가능하니.
<clears throat> 애벌레 기어다니는 거 봐. 밟아서 죽일 수도 있죠. 쥐도 죽일 수 있나? 쥐도 죽었다. 쥐도 죽었어요. 아, 너무 디테일하다. 요런 것들 나왔습니다. 여러 가지 resist, all resist네요. Cold, lightning, fire, poison. 그리고 저거는 뭐예요? 8% damage taken goes to mana. 맞은 피해의 8%를 mana로 채우는 건가? 저 무슨 옵션입니까? 제일 위에 있는 거는 맞은 다음에 회복하는 거고. 너무해 밟아 죽였어. <laughs> 이거 경매장 시스템 아직 없습니다. 불쌍한 쥐. 맞은 데미지를 mana로 이제 돌려준다. 오, 감사합니다. 그렇구만. 맥시멈 피해 증가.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원래 이렇게 생겼었죠? 여기다 한 바퀴 싹 돌아볼까? 얘네들이 죽으면 엄청 징그럽더라고요. 보세요. 원래 이렇게 생겼죠? 근데 죽으면 이렇게 생겼어요. 진짜 같아요. 이거 봐요. 이렇게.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I thank you, mortal, for my freedom. But I did expect you were.
예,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부터 야만 용사하고 아마존 법사까지 어떻게 어찌어찌 해가지고 다 클리어를 했네요.
Welcome.